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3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이제 3월도 중순이 넘었습니다. 말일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이제 오늘이 목요일이죠. 내일 모레 모임을 하는 날입니다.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모임을 하는 날입니다만 이번 주에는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가끔가다 우리 회원님들이 전화들이 오시는군요. 외롭다, 쓸쓸하다, 참 요즘 같으면 살맛이 안 난다. 날씨는 좋은데 왜 이렇게 마음이 허전한가? 이런 허전함을, 외로움을 호소하는군요. 저 에디정도 그렇습니다. 저도 요즘 사는 것이 무엇인지 그렇습니다. 왠지 모르게 누군가의 연락이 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합니다만 연락은 오지 않습니다. 뭐 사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공개곡을 드리기 전에 어느 여성위원님의 말씀이십니다. 이분들은 벌써 만나오신 지가 한 3개월이 되셨네요. 이분들은 아주 편안한 관계였다고 합니다. 그냥 서로 대화를 나누면서 뭐 식사도 그저 10,000원짜리, 8,000원짜리, 12,000원짜리 그냥 이런 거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커피도 마시고 뭐 그래봐야 데이트비 얼마나 들겠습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씩 이렇게 만나갖고 통화도 많이 하였다고 합니다. 뭐 남자가 사면 여자도 사고 여자가 사면 남자도 사고 뭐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 남성분이 연락을 끊겼다고 합니다. 이 여성분은 내심으로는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아주 좋았다고 합니다. 이 남성분은 대기업에서 근무를 하셨던 분이시고 지금은 어느 직장에 다니시고 계시는데 뭐 그렇다고 서로가 넉넉하진 않지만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갑자기 연락이 끊겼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내가 실수를 한 것도 아닌데 왜 그럴까? 그분이 왜 연락이 끊겼을까? 뭐 이렇게 전화가 오십니다. 글쎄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조금 더 기다려 보시라고 그랬죠. 그리고 어느 남성분이 그러시더군요. 이분들은 50대 분들이십니다. 특별적으로 개별 미팅을 이렇게 해드렸죠. 개별 미팅, 모임에서 개별 미팅입니다. 근데 서로가 좋았다고 합니다. 좋아서 남성의원님이 전화를 해가지고 함께 만났다고 합니다. 식사도 맛있게 먹고 뭐 조그만 선물도 사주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고 나서 연락이 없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 남성분한테 그런 얘기를 했죠.
그것은 처음이니까 남성분이 전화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런데 이 남성분이 좀 샤이하신 분 같습니다. 여성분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는데 전화가 안 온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군요. 참 이런 것은 아쉽습니다. 뭐 그렇다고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전화를 해보시오, 전화를 해보시오 이럴 수는 없지요. 어쨌든 다 연락들이 그냥 끊겼습니다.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기고 한쪽에서는 전화들을 기다리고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이해는 합니다만 어쨌든 그런 일이 있습니다. 공개곤입니다. 공개곤 여성분 58세이십니다. 본인 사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임대업을 하고 계시는데 이분도 좋으면은 재혼을 하고 싶다 그럽니다. 저 이분 여러 번 봤는데 신경을 안 써드렸는데 제가 오늘 전화를 드렸죠. 이분이 가만히 보니까 성향이 아주 점잖으시더군요. 그래서 전화를 해가지고 이런 거 저런 거 다시 물어보고 어떤 성향을 좋아하느냐 그랬더니 뚱뚱한 사람은 싫다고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이 여성분에게 알았다고, 옛날에는 이렇게 배 나온 사람들을 좋아했는데 그랬더니 배 나오면 안 된다고, 무조건 뚱뚱한 사람은 싫다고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여성분이십니다. 65세. 이분도 될 듯 될 듯 하는데 잘 안 되는군요. 참 그 안에서 마음에 들었는데 밖에 나와서 대화를 나눠보면 또 아니고, 또 집에 와서 생각을 해보고 통화를 해보면 또 아니고 그렇다고 합니다. 이분이 계속적으로 몇 주 동안 나오셨는데 그렇습니다. 참 만남이라는 것이 힘이 듭니다. 이렇게 적극적인 여성분도 계신데 참 이렇게 안 된다고 걱정을 많이 하는군요. 걱정보다도 고민이 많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이 많은 성각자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답답하고 길을 잃었을 적에 이 가슴의 소리를 들으라고 그런 얘기들을 하죠. 바로 직관에 따르라고 하는 것이죠. 답은 자기 안에 있다고 말을 해왔죠. 뭔가 길이 아닐 때, 선택의 길목에 섰을 때 내면의 소리를 들어보시라는 얘기죠. 내면의 소리를. 저 에디정도 요즘 그렇습니다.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진실을 말해줄 것이라고. 저는 내 안에 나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싱글 가족 여러분, 사람을 만난다는 거 정말로 힘듭니다. 정말로 이해심도 많아야 되고 또 우리 나이 들어서는 자존심이라는 게 있죠. 또 나이 들어서 우리는 소외감도 느끼지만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늘 자신감 때문에 이렇게 만남을 갖다가 헤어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저런 소식들이 많이 들려옵니다만 다들 외롭다고 하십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